현관에 소금을 두면 좋은 일이 생긴다는 말 들어보셨나요? 풍수 인테리어에서 현관은 기운이 들어오는 입구로 여겨져요. 이 입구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집안의 전체 운세가 달라진다고 하죠. 여기에 소금을 두는 이유, 첫 번째는 바로 정화작용입니다. 소금은 나쁜 기운을 빨아들이는 역할을 해요. 특히 외부에서 들어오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걸러주는 필터 역할을 하죠. 두 번째는 재물운과 건강운을 지키는 상징성이에요. 예전에는 소금이 돈처럼 쓰일 정도로 귀한 자원이었죠. 그래서 소금은 풍요와 안정을 부르는 물건으로 여겨졌습니다. 또 실용적으로도 좋아요. 습기와 냄새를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서 현관의 냄새도 없애줄 수 있죠. 작은 접시에 소금을 담아 현관 구석에 살짝 두세요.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갈아주는 게 좋고 오래된 소금은 그냥 버리면 됩니다. 공간을 정화하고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는 간단한 방법, 현관 소금 놓기. 오늘 한번 시도해보는 건 어떨까요? 좋은 기운 가득한 집 만들기 함께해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